시한부 인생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 빨리 줍니다. 그, 뭐 죄송한 얘기지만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죽을 걸 압니다. 정상적인 사람은요. 진짜 신기하죠. 자기가 죽을 거를 생각하고 살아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당신 뭐, 어, 한 달 못 산다 이러면 또 그런 이제 시한부 인생을 딱 의사한테 들으면은 그때는 정신 차리는데 안 그러면 그건 몰라요. 희한해요. 여러분 알잖아요. 팔십 문, 구십 문 노인한테 어? 하, 내가 빨리 죽어야지. 그래요. 빨리 죽으셔야 되겠네. 이러면은요 굉장히 화냅니다. 그죠? 말은 그렇게 해도 죽는다는 거를 싫어할 뿐더러 죽는다는 생각을 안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를 계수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 나를 계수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얼마나 살겠습니까? 어, 우리 뒤에 저게 어, 어, 렘넌트, 우리 어린 렘넌트들은 오래 살겠지요. 물론 뭐 오는 건 순서 듣고 가는 건 순서 없어도 일반적으로 보면은 더 오래 살 겁니다. 어, 조금 나이가 드시면은 뭐 이제 우리가 백 세 시대라 그러지만 어, 그래도 백 세까지는 아직 좀 살기 힘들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좀 그 나이 한 뭐 팔십, 구십 정도 잡고요. 맥스 구십 정도 잡고. 그죠? 좀 힘있게 움직이는 거 한 팔십 정도까지 잡고. 그러면은 짱구가 나오잖아요. 몇 년 내가 힘있게 움직일 수 있겠냐. 그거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그 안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통해서 작품 남기시거든요. 그거 놓고 기도하시면 돼요. 정말 뭘 원하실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앞에 말씀 조금 들으면서 여러분 양심에 물어봐도 대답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언약 잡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복음 말하는, 복음 증거하는 교회에 있는데 증거를 안 줄 수가 없습니다. 불신앙에서 자꾸 늦어지는 것이지 믿고 기다리면은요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거 안 기다린다니까요. 있는 분들은 빨리 뿌리 내리셔야 된다. 다른 거 뿌리 내리는 거예요. 이런 습관 그렇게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술 드셔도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거 바꾸려고 그러면 딴 거 못합니다. 진짜 중요한 거 못합니다. 그건 뭐 하는 거 하라니까요. 그거 막 고치려고 애쓴다고 고쳐지지도 않고 안 돼요. 영적 문제 있는 거 뭐 내가 고친다고 막 애쓴다고 해서 막 금방 고쳐질 것 같아서 맨날 다 끝났지. 세계복음화 맨날 끝났습니다. 그렇게 안 됩니다. 그, 그 신경 써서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놔두고, 그렇죠? 하나님 작업하다 놔두고 내가 할 거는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어야 돼요.
그걸 수고하라고. 다른 수고가 아니라니까요. 그게 쉬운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왜요? 그런데 굉장히 누구나 할 수 있고 쉬운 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복음 말씀 듣는 자리 그 자리에 있는 거. 근데 왜 어렵습니까? 그게 내하고 상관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게 내하고 맞는 얘기지만 내하고는 거리가 너무 머니까. 좋은 얘기고 확실한 얘기지만 나는 지금 그거보다 딴 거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문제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 길지 않습니다. 어, 또 뭐 제 아시는 분 누가 돌아가셨는데 어, 참 안타깝더라고요. 아, 가시는구나. 그냥 뭐 참 감사한 전도자들이 갈 때 보면은요, 너무 감사한 게 하나 있어요. 막 아파가 비빌비글하고 막 쓰러지고 막 이래 가는 게 아니고 신앙생활 잘하다가 갑자기 가시더라고요. 아, 저게 복이다. 그래서 나 아파가지고 두루 누워가지고 요양원 가가지고 뭐 십 년, 이십 년 있다 이래 가는 게 축복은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게 좋다 나쁘다 떠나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응답받으면 안 돼요. 그죠? 저와 여러분 어떤 분 그러더라고요. 한, 한 달 정도만 아팠으면 좋겠대요. 그리고 딱 갔으면 좋겠대요. 왜 그러니까? 그래야지 이제 그 친척, 가족 못 만난 분들 쭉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멀리 있는 분들도. 할 얘기 다 하고 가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참 믿음의 고백이라고 봅니다. 그죠? 우리 시간, 뭡니까? 인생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가 뭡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정해져 있는데, 어, 죽음과 심판의 이유가 뭡니까? 이 했던 진짜 이유가 뭡니까? 그것이 아담과 하와가 떠난 선악과 먹은 그 문제거든요. 영적 죽음의 문제 때문입니다. 사단이 너무 똑똑하죠. 확실히 똑똑한 어, 천사장이었죠. 자기가 지옥 갈 날이 얼마 남지 않는 걸 딱 알고, 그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인간을 딱 넘어뜨리는 겁니다. 지옥이 나쁜 사람을 가두는 곳이 아닙니다. 천사, 타락한 천사들을 가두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딱 넘어뜨리니까 인간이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걸 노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을 끄는 작업한 겁니다. 세상 말로 물귀신 작전했어요. 거기 사단이 노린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사단이 무슨 권세가 있습니까? 하나님 떠나는 사단이요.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권세 뺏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거든요. 아담과 하와에게 줬습니까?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거 뺏어버리는 거예요. 왜요? 자기의 종으로 만들어버리니까. 결국 선악과 사건은요, 원죄로 시작된 겁니다. 자, 결국은 마귀의 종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왜 아담 하와가 범죄했을 때 영생할 수 있는 그 과실을 못 먹도록 딱 막아버렸죠. 왜 그렇겠습니까? 그거 먹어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물론 뭐 신학적 논쟁도 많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복음 안에서 해석하면 그게 맞습니다. 뭐 왜, 왜 그렇습니까? 그거 먹어보면 사단하고 똑같이 돼버립니다. 그렇죠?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죽음이란 걸 딱 준 거예요. 왜요? 그 인생 살아갈 동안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사단이 죽습니까? 안 죽잖아요. 사람도 안 죽잖아요. 사람은 육신이 없기 때문에 육신의 죽음을 가지잖아요. 근데 영생하는 실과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제 상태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판부터 이제 지옥 돼 버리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 우리에게 메시아 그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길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음과 심판은요, 원인은 선악과 사건인 때문인데 이 불신자한테는 어떤 겁니까? 영원한 재앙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구원받은 축복한테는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은요, 영원한 축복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죽음이 다른 겁니다. 같은 죽음이 아니라니까요. 모든 사람은요, 시한부 인생입니다. 아무도 한 사람 변함없습니다. 부자 나사로, 그죠? 전도서 삼 장 일 절 이십이 절, 날 때와 죽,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시편 구십 편 십 절 십 절, 모세가 지은 거거든요. 날 계수함을 가르치시고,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 오늘 읽었던 말씀이죠. 한 번 죽는 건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흔히 사람들이 심판을 나쁜 거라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그건 단어가 우리 다른 나라 단어가 그래서 그런 것이지, 이 심판은 반드시 종류가 있죠. 그래서 이 불신자에게 심판은요, 잘 알잖아요. 영원한 재앙의, 영원한 멸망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아프신 분들이 있으면요, 반드시 복음 받을 기회예요. 아니, 복음 받고 천국 가면 이게 운명하시면은요, 영원한 천국 갑니다. 주잖아요. 여러분 가족 가문도 다 구원했겠지만 혹 아닌 분이 있다면요, 육신 어쩔 수 없어요. 오랫동안 각인뿌리 체질돼 가지고요, 나이 많이 드셔가지고 복음 받는다, 예수 믿는다, 아무것도 안 바뀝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 자녀 돼버려요. 뭐 그걸로 끝이에요. 그게 최고입니다. 뭐 다른 게 필요합니까? 그죠? 그래서 좀 기다리다 가는 거예요. 영원한 곳으로요. 우리가 젊고 힘이 있으니까요, 뭐 살아있을 때 뭘 해야 되고 저렇게 돼 이런 얘기, 아파가지고 곧 죽음 앞에 있을 때는 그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돈도 필요 없고 사람도 필요 없고 자녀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사람은 원래 있었 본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보고 나그네라 그러는 거예요. 결국은 가야 돼요. 거기는 눈물이 없습니다. 그게 곳이 어떨 건가 싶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워낙 못 먹고 살아가지고 뭐 그죠? 뭐 어, 금으로 깔린 길에다가 그죠? 금으로 지, 금으로 지은 집에서 못 삽니다. 예, 큰일 나요. 그거 가다 미끄러지고 뇌진탕 걸려요. 영 못 삽니다. 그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저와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분 좋을 때 있을 겁니다. 술 먹었을 때 기분 좋은 것도 있겠지만 그 말고도 기분 좋은 일 있을 거예요. 그죠? 너무 행복할 때가 가끔씩은 있을 겁니다. 예. 그거보다도 일만 배 이상 되는 그, 추, 그 기쁨이 뭐 감정적인 뿐만 아니라 상, 상태가 영원히 지속될 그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눈물이 없는 곳이에요. 영원히 찬양한다. 그죠? 어? 우리도 여기서 막 찬양 많이 해보세요. 뭐 처음엔 기쁘도 한 한 시간 목 아파요. 그게 아니고 영원히 찬양할 만큼 힘과 능력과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장소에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요, 영원한 곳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 첫 번째 상급이 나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 상급. 그렇죠? 두 번째 상급이 뭡니까? 그냥 천국 그 자체예요. 무슨 상급이 필요합니까? 거기서 뭐. 거기서도 무슨 뭐 상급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뭐 금면류관 있고 은면류관 있고 동면류관 있고 그죠? 나무로 만든 면류관 있고 이럴 뿐만은요. 그게 무슨 천국, 그것도 그때부터 그것도 지옥이라도. 어? 그 위계 질서 세워야 되고 높은 놈이고 낮은 놈이고 가난한 사람 있고 부자, 부자 있고 이런 구조가 돼버리면요. 그 자체가 이미 지옥이에요. 그 자체가 이미 이 땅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게 없어요. 영원한 천국이라니까요. 그, 그것이 성경에서는 뭡니까? 심판의 종류입니다. 그게. 예, 빨리 불신자들, 특별히 가족 주변 여러분 아는 사람들은요, 아프다 기회입니다. 그분이 믿고 안 믿고는요, 그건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 복음 말해야 돼요. 그죠? 성경은 네가 복음 말해야 되는데 말 안 하면 그 피값을 누구한테 물겠, 물겠다고 했습니까? 너희한테 찾겠다 그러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은 복음 전하도록 기회를 주신 거고, 그걸 활용해서 하나님은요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기회입니다. 이 주변 아픈 사람들 많거든요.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분들요, 또 나이 드셔가 노안이 오시고 이제 운명하실 분들 계시거든요. 꼭 여러분이 가든지 전도자를 부르든지, 저를 부를 필요도 없어요. 너무 가까이 있는 전도자들 많잖아요. 부르세요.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사람이 죽을 때는 알잖아요. 이 뭡니까? 눈도 감기고 몸을 다 살펴도 마지막까지 열려있는 게 뭡니까? 귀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뭐 죽다 살아난 사람들도요, 그 주변에 자기가 뭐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고 뭐 이런 사람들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죽을 때 사람들 한 얘기 다 들어요. 그 귀가 제일 마지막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영혼이 육신을 떠나기 전까지는요, 귀 열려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분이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건 사람 손에 달려있는 거 보고 말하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막 우리가 종말론이라든 우리 곧 예수님 오시니까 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후회할 거를 하면 곤란해요. 불신앙 중에 제일 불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리에 있는 사람은요, 최고의 불신앙을 하게 돼버립니다. 원래 불신앙이라는 건요, 나쁜 거지만 다르게 얘기하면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통로도 됩니다. 그렇죠? 왜? 언약 속에 있으면은 불신앙하면 할수록 더 망하거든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 아니면 안 되겠다, 이 믿음도 생긴다니까요. 근데 아예 말씀을 안 듣고 복음 말씀 안 듣는 사람은요, 불신앙하면 할수록 더 재앙이 옵니다. 더 문제가 와버려요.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말씀 전하는데 우리가 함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을 바꾸라니까요. 어떻게 바꿉니까? 저와 여러분의 주업은 뭡니까? 아, 주는 복음 전하는 전도자예요. 그렇죠? 부는 뭡니까? 그 저와 여러분 가지고 있는 업이라니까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안 되면은 아무 일 안 벌어집니다. 그게 성경의 말씀이고 그래야 됩니다. 거기에 역사하려면은 곤란해집니다. 여러분이 사단이 돼버립니다. 잘못하면요. 왜 사단이 지극히 높은 자와 비이겠다 이래 교만했습니까? 간단한 거예요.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요, 주, 주인이 그리스도 아니면은요, 여러분이 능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 속된 표현으로 복 받으면 복 받을수록 영적인 육적인 다 하나님보다 자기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벨탑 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높다는 거예요. 이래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응답이 없어야 된다니까요. 그게 복받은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 지금까지 응답이 없었다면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요, 어? 믿음의 고백도 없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도 없고 사실상 영적 상태도 다 무너져 이런데 막 갑자기 막 축복이 밀려온다, 막 육신적인 거, 불신자일 확률이 많아요, 진짜. 그냥 그 성공하거나 응답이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왜냐하면 그건 반드시 본인을 망, 망가뜨리거든요. 반드시 그거는 타락 경제가 될 거거든요. 반드시 가정 무너뜨리는 경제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요 바꿔야 돼요. 이걸 어떻게 바꾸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믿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내 주는 전도자구나. 내 부는 그죠? 일이구나. 믿어버리세요. 안 믿으니까 행동을 믿는 척 하지 말고 그냥 믿어버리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만들어요. 여러분이 진짜로. 진짜 아, 내 주가 이 전도자구나 라는 상황들을 하나님 만든다니까요. 가난 혼인잔치가 어떻게 벌어집니까? 하나님 만든 게 뭐, 포도주 떨어지는 건 그때 당시에 결혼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여러분이 결혼식 가는데 뷔페, 이게 뭡니까? 치킨조가 뷔페집에 갔는데 그 뷔페 음식 떨어지는 거하고 개념이 달라요. 음식 안 먹으면 되지만 이 그 뭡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요, 그 집안에 대대로 망신이 나는 겁니다. 그 상황을 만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육신 어머니 마리아가 묻잖아요. 어? 지금 포도주 떨어졌다고. 예수님 단번에 얘기잖아요. 이게 내하고 뭔 상관이 있냐 이러잖아요. 그 좋은 편으로 여자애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잖아요. 뭐 때가 내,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이러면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 때가 무슨 때입니까? 내가 주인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 딱 눈치채고요. 바꿨어요. 종들 불러가지고 뭐 어떻게 하랍니까? 그 예수님 시킨 대로요. 예수님 택도 없는 소리 했잖아요. 어? 항아리에 물 담으래요. 그거는 뭐 할 수 있죠. 그거를 손님들한테 갖다 주래요. 포도주 찾고 있는 손님들한테 물 주는 것은 진짜 세상 말로 물 먹이는 거거든요. 그것도 종들이 말이에요. 그것도요. 뭐 친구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종들이요. 생명 걸고 해야 될 상황도 몰라요. 그죠? 또 술까지 먹었으면 아, 포도주 뭐 취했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기분 나쁘면 칼부림 날 수도 있어요. 순종했어요. 그때 기적이 납니다. 그죠? 하나님 응답 그렇게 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겠다 믿음을 고백하면요, 그 상황을요 하나님 만들어버려요. 예수님 주인 된 상황을 만들어버린다니까요. 그래야 된다니까요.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 복음과 율법의 차이가 진짜 한 끗 차이입니다. 복음도 어떻게 보면요 믿지만 해야 되거든요. 율법도 하는 것 같이 믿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진짜 한 끗 차이라 이게 똑같이 같아 보이는데 까딱하면요 이 복음하고 율법 똑같이 보여요. 근데 율법은 뭡니까? 내가 해야 돼요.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게 달라요. 첫 번째는요, 행하는 게 아니라 믿어버리라니까요. 믿으면 행할 수 있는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세요. 그래야 정확해요. 응답도 그렇게 와야지만 하나님 하셨다 이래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내가 기도를 많이 했잖아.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 봐라, 내가 기도 많이 했으니까 응답 안 나. 이래 나옵니다. 이 자체가 이미요 망해버리는 거예요. 거기. 봐라, 이것들이 너희들은 불순종해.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철저하게 내가 어, 헌금하고 철저하게 기도하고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 봐라, 내가 응답 받잖아. 너희들은 오늘 교회 제대로 안 하지, 미친 자식들 막 어? 이래 나오거든요.
그럼 그 본인 죽고 남도 죽어버리잖아요. 그 하나님 그런 상황을 안 만들어 가능한. 그런 상황 만들어졌다는 것 자체가 그때 불신자의 확률이 높다니까요. 불쌍한 사람의 확률이 높아요. 믿어버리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요 상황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복음이 쉬워요. 그렇죠? 믿으면 뭐, 뭐, 믿어보면은 상황을 만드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서두에 얘기했듯이 방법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 아내를 판 그 불신앙, 조카를 데려왔던 불신앙, 그죠? 어, 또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이 불신앙, 사실 똑같은 불신앙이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과 아브라함의 차이가 딱 한 가지밖에 없었다니까요. 언약 예배. 그거라니까요. 딴 가지 마시고 복음의 말씀을 듣는, 그죠? 그 자리에 있으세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이라. 그 자리에 있으세요. 사람마다 시간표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빠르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그죠? 희한합니다. 반드시 성령 역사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 이십 년 지나서 일어나더라고요. 그죠? 어떤 사람 단번에 일어나요. 단번에 일어난 사람은 큰일을 하냐? 그건 안 그렇대요. 이십 년 후에 있다는 사람들이 더 큰일을 하는 경우도 더 많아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되고 제가 먼저 된 게 훨씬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그럼 반드시 분명은요, 이 자리에 있는 게 중요해요. 그죠? 두 번째 뭡니까? 그러면은 도전을 해야 돼요. 이게 율법이 아니라니까요. 도전은 딴 거 아니거든요. 언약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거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일 분을 기도해도 괜찮고요. 십 초를 기도해도 괜찮아요. 그게 그래 중요한 겁니다. 내가 열 시간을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 사실상 의미 없습니다. 제가 몇 번 얘기잖아요. 여러분 기도의 내용을 하면요, 반드시 그 기도는요, 여러분 머리에 각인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왜 응답을 못 받습니까? 기도해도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기도한다 그랬거든요. 그럼 본인 몰라요. 본인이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요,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 나쁜 건 아닌데, 문제는 언약 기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언약 기도는 많이 한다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제일 좋을 때 언제, 언제쯤 합니까? 말씀 듣고 난 그 이후에요. 그래서 가능한 말씀 듣고 그 이후에요. 여러분 축도할 때도 그때도 잠깐 십 초라도 진실되게 기도하세요. 최고의 기도입니다. 오후에 드리고 잠깐 우리 마치는 십 초 정도 기도하잖아요. 진실된 기도를 하세요. 최고의 기도입니다. 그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입니다. 말씀 잡고 하는 기도는요, 하늘 보좌를 움직여요. 그러니까 요렇게 도전하라니까요. 그래서 가능한 예배 마치고 나서 그 시간 십 초, 이십 초 진짜 기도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뭡니까? 요걸 잘 못하잖아요. 그죠? 기다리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을 안 기다립니다. 그죠? 서두르면은 이스마엘 되고, 예? 기다리면은 이삭 된다. 어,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기다리세요. 아휴, 어느 세월에. 아니라니까요. 기다리세요. 끝까지 기다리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누가 빠르냐? 이 머리 저 머리 쓰고 잔머리 군 사람이 빠릅니까? 기다린 사람이 빠른가? 그것도 다 증거로 드러나요. 기다리세요. 움직이 보면은 사실상 손해 많이 봅니다. 기다리세요. 저도 전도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 막 도와주고 또 영접도 하고 같이 말씀도 나누고 이래갖고 또, 또 나쁘래요, 그냥. 그죠? 그러면 내가 기분 안 좋잖아요. 근데 거기에 내가 빨리 털어버려요. 왜요? 내가 진짜 응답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가짜를 많이 붙잡고 있었다는 얘기 되거든요. 그렇구나. 기다려야 된다. 근데 일이 안 돼 어떨 때는요. 내가 막 바쁠 때 있는데 너무 한가할 때도 많아요. 그럼 그것이 나쁩니까? 일을 많이 하는 사람 특징이 있습니다. 한가하면요. 한가한 걸 어쩔 줄 몰라야 돼요. 진짜. 제가 직장생활 좀 하다가요. 이, 그 뭡니까? 신학을 하고 전도사가 됐는데 교회에서 많이 시켜요. 근데 저는 직장생활 하는 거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 이, 그 일이 너무 한가한 거야. 나 한가해 어쩔 줄 몰라. 난 모르게 이게 뭐 해야 되냐. 뭐 이런, 이런, 그죠. 바빠야 되는데 안 바쁜 거 있죠. 그거 고치는데, 야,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 년경 걸렸어요. 그거 고치는데. 그렇구나. 내가 잘못된 거 갖고 있었구나. 원래 한가한 것이 한가한 게 아닌데, 기다리고 하나님 언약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준 건데, 나는 바빠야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바쁘면 나쁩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바쁘든지 안 바쁘든지 생명 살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거는 기다려야 돼요. 우리 교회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뿌리 내린 만큼 이 교회는 든든히 설 겁니다. 여러분의 후대 미래 싹 다 하나님 그 응답과 연결시킵니다. 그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 잡기를 우리는 선교 여러분들이 다 해야 된다. 그래야 돼요. 여러분이 잡든가 함께 하든가 그렇게 해야 돼요. 주의 종이 선교는요, 오히려 반대로 도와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난 돈 버는 사람 아니고 선교하는데 돈, 돈이 뭐 필요한데 천만의 말씀요. 선교하는데 왜 돈이 필요 없습니까? 돈 선교하는데 제일 많이 필요하지요. 어? 꼭 그래. 어? 뭐, 그럼 뭐, 뭐 사랑하는데 무슨 돈이 필요한?
그거는 저게 사랑을 안 해본 사람, 사랑하면 돈 필요해요. 어디 만나려면 밥이라도 먹어야 될 거냐. 그것도 필요한데. 여러분한테 좀 말이 표현이 안 맞네요. 여기 청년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청년들 하면 대반 이해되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뭐, 에휴, 그게 뭐 <laughs> 옛날 옛적 자꾸 생각해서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렇긴 한데, 그죠? 네, 여러분이 그래야지 여러분이 응답받죠. 뭐 제가 돈 벌 거면 밖에 나가지고 뭐 내가 로또를 살 겁니까? 뭐 할 겁니까? 여러분이 응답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통해서 받든지, 여러분 자녀 통해서 받든지, 여러분 주위 사람 통해서 받든지, 남편 통해서 받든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선교해야지요. 렘넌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후대 시스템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응답 받아요. 좀 속된 표현, 답답한 거는요, 사실상 하나님 답답하고요. 응답 받을 사람이 답답한 것이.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답답해야 된다니까요. 아이, 진짜 좀 살려야 되는데. 아니, 돈이 없네. 아이, 하나님 빨리 돈 주세요. 내가 살릴게요. 이래 단순 무식해도요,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진짜입니다. 그럼 여러분 살려야지 내가 살립니까? 저는 메신저예요. 주의 종은요, 말씀 전하는 겁니다. 응답은 여러분 받아야죠. 그래서 후대 살릴 수 있는 시스템 만들고요. 그죠? 선교할 시스템 만들고요. 그죠? 그거 담을 수 있는 성전 시스템 만들고요. 거기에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 싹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조금 내가 한마디 더 하면요, 교회의 많은 일들은요, 어, 여러분을 조금 부려먹고 이런 게 있거든요, 사람들이. 교회는요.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거는 조금 돈이 들더라도요, 직원이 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리더를 하고, 여러분들이 헌신을 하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고, 여러분이 협력하고, 그걸 해야 돼요. 목사는 뭐하냐? 그거 할 수 있도록 메시지 하는 거예요. 방향 설정해 준 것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교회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복음 전하는 교회 돼요. 나를 따르라, 우르르 따라오고 이러면은요, 되는 것 같은데, 뭔 그렇게 선한 게 나오겠습니까? 세상 경험 많지 않고 돌아가는 거 잘 모르는 목회자에서 뭔 선한 게 나오겠습니까? 언약의 말씀 전달하는 거는 최고의 위치에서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게 목회자지, 실질적인 응답은 여러분 다 받습니다. 그래서 믿어버리세요. 믿으면 하나님 영광 봅니다. 하나님 상황 만듭니다. 어, 우리 말씀 붙잡고 잠깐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짧은 인생입니다. 주와 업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응답을 주시고, 빛의 경제 주시고, 선교할 수 있는 렘넌트 살릴 수 있는, 정말 지역과 시대 살릴 수 있는 경제, 빛의 응답 주십시오.
어, 그것이 아니라면 육신의 힘도 주십시오. 또 하나님이 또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는 만남의 축복도 주십시오. 내가 못하면 딴 사람이 하면 되니까 그 응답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 교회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이십 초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짧은 인생 가장 귀한 응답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살리는 전도 선교의 그 자리에 서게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그 언약의 기도를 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의 길을 기다리는 그 자리에 서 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에게 참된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빛의 경제 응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정말 시대 살릴 수 있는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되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주께서 여기에 앉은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일만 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시한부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고 참된 업을 누리며 복음의 말씀에 그 자리에, 언약 기도에 그 도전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 역사에 기다리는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축복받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앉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